약초로 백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산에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자, 제가 잎을 한번 뜯어 보았습니다. 자, 줄기에는 이 밑으로 향한 이 점들이 많이 나 있습니다. 자, 위에는 이 멧돼지가 이 순을 뜯어먹었는지 고라니가 뜯어먹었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산과 들에 이 습기가 있는 곳이나 반양지에서 잘 자라며 줄기에는 이 검은 빛이 도는 점들이 있는 등골 나물입니다. 부러진 뼈를 붙인다고 하여 접골초라 부르며 한방에서는 이 뿌리채 캔 것을 칭칸초라 하여 약재로 사용합니다. 잎맥이 사람의 이 등줄기처럼 들어가 있으며 소의 등골처럼 길다고 붙여진 이름입니다. 상추와 배추보다 단백질이 5배, 비타민C는 15배, 식이섬유와 철분은 10배 이상 더 함유되어 있습니다. 잎을 뜯어 향을 맡아보면 취나물과 비슷하여 향이 독특하고요. 이 서늘한 성질이며 맛은 맵고 쓰며 독성은 없습니다. 각종 비타민, 베타카로틴, 아연, 알칼로이드, 사포닌, 칼륨과 칼슘, 이 플라보노이드 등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효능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항균 효과와 항바이러스 효과가 탁월한데요. 감기를 예방하며 기침을 그치게 하며 가래를 삭여주는 진해 거담작용이 탁월하여 기관지염을 개선합니다. 목이 붓고 아픈 목통증인 인후염, 인후통, 편도선염에 탁월하고요. 또한 폐렴과 폐결핵을 개선하여 폐암을 억제하여 폐가 건강해집니다. 이 뇌혈관을 튼튼하게 하여 중풍을 예방하고요. 이 중풍은 뇌의 혈액을 공급하는 뇌혈관이 혈전으로 인해 막히거나 터져 발생하는 뇌경색과 뇌출혈로 나타납니다. 반신마비, 언어장애, 보행장애, 시력장애, 이 두통과 어지러움, 얼굴, 팔다리 감각 이상 등이 나타납니다. 뇌혈관의 혈전덩어리, 염증덩어리를 제거하여 막히거나 좁아진 뇌혈관을 확장하여 혈액순환을 원활하게 합니다. 뇌혈관이 튼튼해져 중풍의 위험률과 발생률을 크게 줄여줍니다. 또한 심장의 혈액을 공급하는 관상동맥을 확장하여 심장이 건강해져 이 부정맥, 협심증, 심근경색증 등의 심장병의 위험률과 이 발생률도 낮춰줍니다.
이 당뇨병을 개선하는 효과가 탁월합니다. 포도당이 몸속의 영양성분으로 흡수되지 않아 인슐린 분비량이 부족해져 혈중 포도당 농도가 높아지는 것을 억제합니다. 췌장세포를 활성화하여 이 인슐린 감수성을 향상시켜 췌장의 기운을 북돋아 인슐린 분비를 촉진하여 높아진 혈당을 안정시켜 줍니다. 이 고혈압과 고지혈증에도 탁월한데요. 피가 맑아지는 이 청열작용으로 고혈압 고지혈증을 개선합니다. 이 혈액 속의 나쁜 콜레스테롤, 중성지방 수치를 낮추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혈관질환을 막아주고요. 이 탈모 예방과 치료에 큰 도움을 줍니다. 머리카락이 자라는 모낭을 강화하는 아연과 단백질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얇아지고 가늘어져 빠지는 모발 노화를 방지하고요. 갑자기 머리가 빠지는 원형 탈모에 말린 잎을 달여 머리를 감으면 탈모 예방에 좋습니다. 또한 생리통, 생리불순, 월경과다, 생리전 증후군의 부인병 치료에도 탁월하고요. 이 눈 건강에도 아주 좋습니다. 노안으로 오는 황반변성, 백내장, 녹내장을 예방하여 실명을 막아주고요. 눈을 보호하여 시력감퇴를 예방하고 눈이 밝아져 시력이 증진됩니다. 관절염과 관절통증을 완화합니다. 관절이 붓고 아플 때 이 팔다리가 쑤시고 아픈 관절통증, 뼈마디 통증인 이 루마티스 관절염의 통증을 완화하고요. 요통으로 오는 허리 통증, 연골이 따라 걸을 때 무릎이 아픈 이 무릎 퇴행성 관절염의 통증을 완화합니다. 전립선을 강화하여 죽어가는 정자를 살려주고요. 정자 생성을 촉진하여 발기부전을 개선하여 발기 강직도를 높여줍니다. 남성 호르몬을 증가시켜 성기능 장애를 개선하고요. 체력과 스태미너가 향상되는 자양 강장제 천연 정력제입니다. 온포기를 그늘에 말려 20g을 감초와 대추를 넣고 푹 달아 먹으면 좋습니다. 이 덩굴나물은 폐 속의 염증덩어리, 혈관의 혈전덩어리, 염증덩어리를 삭여주는 항산화작용과 항염작용이 굉장히 강한 약초입니다. 자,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덩굴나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